우사인 볼트 선수랑 뛰어본 적 있어요?
있죠. 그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로? 4명의 주자가.
죽어나는 거죠, 진짜.
<laughs>
뛰는 사람은 힘든데 보는 사람은 제일 재밌는 경기.
아, 육상도 계주가 아무래도 제일 재밌죠.
아,
그 혹시나 주다가 너무 과격하게 갖고 이게 탁 부러졌어.
바톤이요?
네.
아, 그런 경우 없어요.
그래요?
알루미늄 그.
아, 수수깡이 아니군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텔러 쇼트트랙 연구가 그리고 스포츠 전도사 곽윤기입니다. 오늘 꽉담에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정말 빨라요. 진짜 빨라요. 제가 알고 있는 주변인들 중에 가장 빠르고, 한번 소개 영상 한번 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말 귀한 분 오셨습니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육상 국가대표 김국영입니다.
그래도 좀 멋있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남자 김국영이라고 소개 한번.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빠른 남자 김국영입니다.
자, 1부 김국영, 당신은 누구십니까? 자, 91년생이에요. 올해 나이가 이제 만으로 32, 176cm.
33, 32. 네.
오, 진짜로?
175인데?
자, 정정 부탁드릴게요, 피디님. 자, 종목 육상입니다. 그리고 주종목 단거리. 단거리가 어디까지 단거리예요? 200까지도 단거리인가요?
400m까지.
오, 400까지가 단거리예요?
네.
100m 한국 신기록 10초 07.
네.
근데 100m 한국 신기록이 10초 07이 아니라 10초 03이었다.
네.
뭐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말 그대로 풍속 3.4m가 불었잖아요. 풍속 2.0까지가 인정이 돼요. 그 이상을 불어버리면 인정이 돼요. 근데 제가 이날은
그게 이제 국제적인 룰인가요?
넘을 줄 알았어요. 2.0을 넘을 줄 알았던 게 이게
이걸 해봤나요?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데 바람이 막 태풍처럼 불어요. 진짜 바람이 많이 불면 막 우웅 막 몸이 막 흔들리는 거 아세요? 서 있어도.
서 있어도.
그렇게 불었어요, 바람이. 그리고 이렇게 많이 불어버리면 뛰면서도 밸런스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아, 오히려
네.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요.
역효과가 날 수 있다.
네.
자칫하면 3레인 출발했다가 2레인으로 뛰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 시합 영상을 보면은 앞에서 찍은 영상이 있는데 제가 계속 왔다 갔다 그래요.
진짜로? 아, 이거 한번 영상 한번 봐볼까요?
봐봐요. 바람 보여요?
아, 많이 부는구나.
네, 흔들리잖아요. 봐봐요.
여기,
자, 앞에서 보면은 봐봐, 이거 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막 왔다 왔다 왔다.
왜 넘어?
이게 이런다니까요. 바람 때문에.
이게? 근데 이게 레인을 밟으면 실격이에요?
아니에요. 이 100m 경기는 옆 레인한테 방해만 안 주면 실격은 아니에요.
아, 그럼 레인을 밟아도 상관은 없어요?
예, 아니, 상관없는 건 아닌데 일부러 밟거나 옆 사람한테 방해가 되거나 그럼 실격이에요.
와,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옆으로 쏠리네요.
예, 바람 때문에. 그 바람이 옆에서 불어버려요.
100m 세계 신기록 우사인 볼트 9초 58, 그리고 한국 신기록 김국영 10초 07, 0.49초 차이인데 우사인 볼트 선수랑 뛰어본 적 있어요?
있죠. 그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로?
같이 뛰어봐서 그런 게 아니라 9초 58이라는 기록은 말 그대로 세계 신기록인데 지금 현역 세계 선수권에 우승하는 선수들조차도 따라가지 못해요.
네. 네네네네. 네. 네. 아.
올해 세계 선수권 우승 기록이 9초 83인가? 81인가? 모든 세계 선수권 올림픽 금메달 기록이 항상 그래요. 9초 8?
김국영 선수가 스타트가 되게 빠르시잖아요. 반면에 우사인 볼트 선수는 조금 늦죠.
느려. 네.
혹시 우사인 볼트와 몇 미터까지만 대결을 한다면 이 정도 내가 잡아볼 수 있다.
30m.
아, <laughs> 30m?
이상한데?
아, 30m까지는 내가 해볼 만하다.
<laughs> 에, 에.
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는데 100m 경기를 하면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냥 냅다 빨리 뛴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 그 100m의 그 레이스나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럼요. 냅다 뛰면 안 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스타트, 중반, 후반 이렇게 나뉠 수가 있어요.
네. 10초 안에 그게 나뉘어요?
네, 나뉘어요. 그래서 연습을 하는 거죠.
오, 신기하네.
그러니까 마라톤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도 페이스 관리를 하잖아요. 100m당 몇 초대를 이렇게 계속해서 페이스 관리를 하잖아요. 우리는 페이스 관리가 아니라 우리 느낌, 스타트 느낌, 중반 느낌, 후반 느낌 다 틀린 거예요. 네.
오. 그러면 김국영 선수는 좀 어떤 식으로?
이제 보통은 이제 초반, 중반, 후반으로 쪼개잖아요. 저는 이제 네 번을 쪼개요.
어우!
스타트,
25m씩 쪼개는 거네요, 그러면?
네, 스타트, 가속, 2차 가속, 후반. 100m를 다 전력을 뛸 수는 없어요. 무조건 감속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 페이스에 좀 더 올릴 건지, 레이스를 걸 건지 그런 걸.
그걸 이제 감속되는 구간에서 감속이 최대한 안 되게끔 하는 걸 엄청 중요시해요.
아, 그렇구나. 영영보다 빠른 남자 김국영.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 컨텐츠를 했어요.
와, 이거 진짜. 예.
제가 인라인 신고 대결도 해보고, 그 다음에 버스보다 빠른지도 보고, 지하철보다 빠른지도 보고. 근데 혹시 이 세 가지 컨텐츠 중에 어떤 게 가장 좀 기억에 남아요?
버스.
버스요? 왜요?
뒤질 뻔했어요, 진짜.
와, 이거 영상 보시면 우리 PD가 따라 붙다가 없어져요, 김국영 선수가.
형은 버스에 있었잖아, 심지어.
저는 버스에서 내리는 거 찍고 타는 거 찍으려고 버스에 탔죠. 타고 있었죠.
그니까.
그래서 저 꿀 좀 먹었다.
그니까.
자, 육상 이제 전격 분석을 해볼 거예요.
예.
가장 원초적인 스포츠예요.
경기 장소, 트랙, 필드, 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트랙은 육상 선수들 달리기, 필드랑 도로는 마라톤 선수들이 뛰는 건가요?
네, 트랙은 말 그대로 트랙에서 할 수 있으니까 뭐 100m, 200, 400, 800, 1500, 5000만 이걸 트랙 종목이라 하고 허들까지.
네.
그다음 필드는 도약 종목, 그다음에 던지기, 뭐 예를 들어서 멀리 뛰기, 높이 뛰기, 뭐 포환 던지기.
아, 그걸 필드라고 하는군요.
네, 그걸 필드라고 하고 도로 이제 말 그대로 도로에서 하는 마라톤, 경보.
이건 이제 알았어요.
예.
필드 경기장이 트랙 안쪽에 설치되어 트랙 경기와 필드 경기를 동시에 칠 수 있게 되어 있다. 그럼 육상 경기할 때 안에서는 안에서대로 경기하고 트랙은 트랙대로 경기를 동시에 진행해요, 그러면?
네, 따로 해요. 네, 다. 예를 들어서 100m를 하고 있는데 창 던지기를 하고 있다던가, 뭐 높이 뛰기를 하고 있다던가 안 날라와요.
우와. 트랙까지 날라오면 어떡해요? 절대 안 날라와요?
네, 그럴 일 절대 없어요.
트랙 경기 둘러볼 텐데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400m. 트랙의 마라톤.
아, 400까지 단거리다.
네, 단거리긴 한데 정말 힘들어요.
네. 자, 그리고 중거리는
800, 1500, 단거리는 5000만 있고 5000m, 1000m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중거리 같은 경우에는 눈치 싸움이 굉장히 많이 해요. 선수들끼리.
레이스를 많이 하는구나.
네. 네.
자, 그리고 장애물 경기가 있어요. 장애물 경기는 어떤 게 장애물 경기예요? 허들?
허들도 있고 이제 단거리 장애물 경기가 있고 또 장거리 장애물 경기가 있고 3000m 장애물 경기는 장거리 쪽.
네. 네. 미터 장애.
경기 보시다 보면 물웅덩이 있는 경기 보셨어요?
네네.
장애물 넘었는데 물웅덩이 있는 그건 이제 3000 장애물이고
네. 아, 그러면 그건 물을 웅덩이를 피해서 가야 돼요?
이제 밟고 가야죠.
밟고 가는 거예요? 아, 그럼 축축해지잖아요.
예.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밟고 가야 돼. 아니면은 자신 있으면 나는 탄력이 자신 있다.
아,
그냥 물 웅덩이를 지나, 예, 네.
다 뛰어넘고. 그럼 계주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죠?
네. 말 그대로 100m씩 뛰는 4 곱하기 400, 400m씩 뛰는 죽어나는 거죠, 진짜.
네. 4명의 주자가. <laughs>
뛰는 사람은 힘든데 보는 사람은 제일 재밌는 경기.
아, 육상도 계주가 아무래도 제일 재밌죠?
아, 1600개지 저 경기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재밌어요. 릴레이 경기가 굉장히 이 눈치 싸움 중에 하나가 주자 순서 정할 때 굉장히 눈치 싸움이 심해요.
아, 주자 정할 때
그리고 특히 이 1600m 릴레이 400m씩 달리는 거는 더 심해요.
더 심하다.
눈치 싸움 하는 거예요. 해례가.
그러면 각자의 역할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일반적으로 마지막 앵커가 제일 잘 뛰는 선수가 들어가야 되지 않냐. 2번, 그러니까 직선, 중간 허리에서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2번 주자가 잘 뛰어야 되지 않냐라는 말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1번 주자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왜요?
이 코너 스타트에서 진짜 잘 밀고 들어오면 2번, 3번, 4번이 진짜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퍼포먼스 그 이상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1번 주자를 굉장히 저는 중요시 생각해요.
해주세요. 네. 1번이 중요하다.
네.
그럼 2번 주자 역할은 어떻게 되나요?
2번 주자는 바톤 터치의 기술이 조금 능한 선수. 왜냐면 2번 주자는 바톤을 받고 달려서 갖다 줘야 되잖아요.
그치.
네, 굉장히 책임감이 강해요.
혹시 이 그림을 보고 1번 주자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뛰는지 이런 거 좀 짚어줄 수 있나요?
여기가 피니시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출발하죠.
네네네네.
여기 2번 주자 서 있어요. 2번 주자 여기서 받고 3번 주자 여기 서 있어요.
네.
3번 주자 받고 4번 주자 여기 서 있고 4번 주자 예, 피니시.
직선 마지막 피날레를 하는 건 거죠.
예.
아, 이 코너 하나가 100이었구나.
예, 100이에요.
그러면 이 바턴 터치 할 때 받아야 하는 타임, 그 지정된 그 구간이 있어요?
있어요. 30m.
구독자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2주자들 서 있고 3주자, 4주자잖아요. 여기가 이제 서 있어야 돼요. 선수들 대기해야 되는 선. 여기 사이가 30m예요. 그럼 만약에 제가 우리 팀이 4레인이에요. 그러면 여기 2번 주자가 여기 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제자리에 준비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이 뒤로 넘어갔다. 그럼 실격이에요.
그 혹시나 주다가 너무 과격하게 갖고 이게 탁 부러졌어.
바톤이요?
네.
아, 그런 경우 없어요.
그래요?
알루미늄 그거.
아, 수수깡이 아니군요.
아유. <laughs>
<laughs> 아, 우리 운동회 하면 수수깡으로 하잖아요. 뭔지 알죠? 아, 운동회 했던 수수깡.
맞아.
난 그거 생각했어요.
아니, 이거 쇳덩이로 돼 있어요.
아, 쇳덩이.
알루미늄 그거라
아, 혹시 그러면 100m 할 때 호흡하는 거 좀 중요해요?
중요하죠.
그럼 본인만의 호흡법이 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네, 전 있어요. 이게 100m는 이제 호흡을 안 한다.
알려주세요.
숨을 안 쉰다잖아요.
오, 맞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
숨을 참고 뛴다.
그러니까 이게 숨을 참는 게 아니라 들이마시는 숨은 아닌데 내쉬는 숨.
네.
그러니까 이제 계속 숨을 내쉬면서 뛰어요. 그리고 모든 선수들이 전 세계에서 숨을 참고 100m 뛰는 선수는 없을 거예요. 다 내쉬면서 뛰는 거예요.
내쉬면서 뛴다.
예.
아, 그러면 김국영만의 호흡법이 있다면 좀 어떻게 호흡하는 방법이 있나요?
저는 일단 스타트할 때 한번 숨을 한번 팍 내뱉고 나가요.
어떤 식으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스타트하고 이제 총을 쏘잖아요. 그러면 예.
네. 할게요. 자, 제자리에 준비, 땅!
푸 하면서 이제 폭발적으로 한번 빡 힘을 쓰고 나가요. 예. 예. 가속 구간에서 또 한번 하고.
그럼 그때는 좀 어떤 식으로 호흡해요?
아니. 안 들으신다니까요.
아, 계속 내쉬면
예, 저 내쉬면서
출발할 때 폭발적으로 했는데 더 뱉을 게 남아있어요?
계속 그냥 내뱉는 거예요.
그러면 몇 번 내뱉어요?
제가 보니까 저는 한 15번 정도 내뱉.
와, 이것도 알아? 그 혹시 스페인 호흡법이라고 아나요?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봐요? 이 스페인 호흡법 되게 유명한 거거든요.
네.
이천수 선수가 현역 때 아주 즐겨했던 퍼포먼스를 냈던 그 호흡법을 한번 보고 갈게요.
아, 그래요? 네.
어? 이미 하고 있는데?
저게 스페인 호흡법이에요?
이천수 선수님이 스페인 팀으로 이적했을 때 배운 호흡법이라 그래서 스페인 호흡법이라고.
그러네.
네. 자, 우리가 그래서 미니게임을 살짝 준비를 했습니다. 한 번은 그냥 하고 한 번은 스페인 호흡법을 하면서 해볼게요.
네. 네.
과연 효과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이거 게임 본 적 있나요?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숫자대로 50까지 있어요. 누르면 돼요. 준비됐어요?
네.
자, 준비 시작! 오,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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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저거 없는데?
23 어딨어?
<laughs> 야, 어딨어?
28 어딨어?
아,
왜요?
근데 어딨어? 하면 나와. <laughs> 그게 더 신기해. 야, 56초 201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호흡법을 했을 때 좀 얼마나 달라지는지
와우. 그럼 56초 동안 그걸 하란 말이에요? 56초 동안?
할 수 있. 아니, 빨라지니까 더 줄일 조금만 해도 돼요.
알았어. 알았어.
예. 자, 호흡법을 하고 한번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에 집중을 한번 해주세요. 자, 준비 시작!
집중이 안 되는데?
더 빨리!
28 있어!
<laughs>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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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까 몇 초 나왔지? 아까 몇 초 나왔지?
50초! 아, 빨라졌잖아.
아, 약간 몇.
빨라지잖아. 10초 땡겼어.
나 이거 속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네.
아, 근데 이거 효과 있네.
그러네. 못하네요.
아, 이게 되네. <laughs> 이제 이게 되네. 그럼 이제 장비를 한번 파헤쳐 볼게요. 유니폼, 고글, 스파이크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유니폼 먼저 보여줄 건데, 와, 원피스네요.
원피스. 네.
오, 근데 생각보다 조금 무게감이 있는데? 근데 그 경기 뛸 때 이 원피스를 입는 이유가 좀 있어요?
네. 확실히 저는 이게 좀 편해요.
아,
투피스가 singlet이나 타이즈 이렇게 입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원피스로 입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네. 아, 이건 그냥 취향에 따라가면 된다.
예. 네, 선수들만 좀 개인 취향이라서 저는 좀 이게 몸이 잘 맞더라고요.
고글. 고글요. 저랑 비슷한 거 쓰시네요.
어디 거 쓰세요?
나도 이거 쓰는 것 같은데?
앵코더?
근데 고글은 꼭 필수적인 건가요?
<laughs> 아니요. 이것도 개인 취향이에요.
그러면 눈이 보이는 걸 선호해요? 아니면 눈이 안 보이는 걸 선호해요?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햇빛 가리기 용도죠, 사실은.
아니에요. 100m는 스타트 라인에 서서 같이 스타트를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옆에 선수를 의식을 많이 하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쓰고 하는 경우가 많죠.
아, 오히려 그냥 시야를 조금 더 차단하려고.
에.
그럼 장비 규제 같은 건 좀 따로 없나요?
네, 하나 스파이크 못 길이.
아, 네. 이거 신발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서 한번 알려주세요.
예.
네.
스파이크 못이 이게 6mm거든요.
와, 신기하다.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여줘도 될까요?
예.
이게 실제로 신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요즘은 국제 룰에 9mm부터는 규제를, 예.
실격이에요?
아니, 이게 실격도 아니에요. 들어가기 전에 소집실에서 검사를 해요. 자기를 재봐요.
그러면 김국영 선수는 어떤 경기 출전하시는 거예요?
저는 400m 계주.
400m 계주.
네, 100m 선발이 안 됐어요.
100m는 안.
그러니까 선발전 때 100m 뛰다가 도중에 부상을 당했어요.
아, 그래서.
네.
자, 주목할 만한 선수.
38년 만에 아시아 육상 선수권대회에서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400m 계주 대표팀이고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다 신예 선수들이에요. 어린 선수들이고 이 선수들 포함 저와 이제 같이 아시안게임에 가서 릴레이를 출전할 선수들.
네네.
아직 누가 뛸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4명을 이제 정해야 되는데 컨디션이 가장 좋은 4명을 이제 선발을 해서 뛰겠죠.
이게 그럼 아시안게임 멤버 이 선수들이, 그쵸?
네, 아시안게임 멤버 이 선수들의 저에다가 2명 더 있습니다. 7명.
2명 더 7명.
네.
그러면 7명이 경기를 다 뛸 수 있는 거예요?
아니죠. 4명밖에 못 해요.
4명밖에.
그래서 그 7명 중에서도 경쟁을 하는 거죠.
말해? 잘 뛰는 사람 나가는 거구나. 그러면 이 네 선수들 특징, 장점에 대해서 한 가지씩만 찝어줄 수 있을까요?
신민규 선수는 200m 선수라서 3번 주자에 굉장히 능해요. 코너.
아, 코너.
아까 고승환 선수 우리나라 200m 1등인 선수, 현재 챔피언.
아, 현재 챔피언.
가속이 좋아요.
가속이 좋다.
그래서 앵커를 가야죠.
그러면 계주에서 어떤 역할을 맡나요? 마지막
이시몬 선수 스타트 굉장히 능한 선수. 그다음에 이 박원지 선수는 가속이 좋아서 이 선수도 4번 주자에 능한 선수.
4번 주자. 와, 이렇게 합이 다 이렇게 있네요.
이 선수는 코너 스타트, 직선 스타트를 다 잘해요.
다 잘해. 와, 진짜. 네, 이렇게 네 선수를 포함한 김국영 선수까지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팬분들이랑 함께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 어땠어요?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뭔가 아시안게임 가기 전에 기운을 얻고 가는 느낌?
기운을 얻고 간다.
네.
자, 오늘 꽉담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사나이 김국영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우리 김국영 선수를 포함한 우리 아시안게임에 출전하는 400m 계주 육상 용사들 최초로 또 메달을 거머쥘 수 있도록 우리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선수들.
또 개인적으로 김국영 선수가 대한민국 최초로 9초대 진입을 성공을 해서 우리 많은 육상 후배들 그리고 육상을 사랑하는 우리 많은 국민분들에게 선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꽉잡아윤기 힘이 돼주시고 댓글로 우리 선수들의 응원 댓글도 함께 해주시면 저도 하트로 보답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지금까지 꽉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시간으로 그거를 해요. 그 꽉잡아 뉴스라고 앞으로 있을 기사에서 이런 기사가 났으면 좋겠다 하는 기사를 쓰면서 마무리를 하거든요.
오.
이제 조금 바라는 거여도 되고 현실적인 거여도 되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 네. 저는 바로 생각났어요.
아, 바로 생각났나요?
네. 제 릴레이에 출전을 하잖아요. 근데 네.
그럼 헤드라인에 좀 어떤
대한민국 400개 최초 메달 획득.
최초 메달 획득.
네. 여태까지 메달을 딴 적이 한 번도 없다 하더라고요. 릴레이에서.
아, 계주팀 최초 금메달로 갈까요?
최초. 아, 그럼요.
이왕 하는 거. 그러면 기사 내용을 김국영을 필두로
아니죠. 김국영이 이끄는.
이끄나! <laughs> 아, 이끄나!
이끄는. <laughs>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대한민국 사 최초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네.
김국영은 대한민국 육상이 더욱더 발전하길 소망하면서 후배들에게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였다. 그래서 이제 헤드라인에 들어갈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네.
가운데 센터 맞춰주세요.
아, 저 혼자 찍어야 되는 거예요?
혼자죠. 혼자 나는 기사니까. 예.
맞네.
예.
아, 이거 뭐라 하지?
그걸로 할까요? 메달, 최초 메달이니까 그 후배들이랑 어깨 동무하는 거 딱 하고 손에 이렇게 메달 들고 있는 다 CG로 입혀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런 느낌 어때요? 하나, 둘, 셋. 미소 장착!
꽉 잡아 윤기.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